자, 사십사 일 들어갈 테니까 자, 사십사 일 단어 정리 잘 해고. 자, 일단 발음. 자, 발음은 mention입니다. Mention. 자, 따라하세요. Mention. Mention. 자, mention이라는 것은 말하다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말하다. 자, 여기서 너네 코멘트 들어봤니? 코멘트. 노 코멘트 들어봤어? 자, no comment. 자, no comment가 아- 아무 말도 안 한다는 얘기야. 거기서 코멘트가 말하다예요. 알겠지? 그러면 거기서 ment가 있네. 이게 말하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mention 하면은 말하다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오케이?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따라해주세요. Crop. Crop. 자, 농작물, 수확량. 근데 농작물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자, 이거는 side라는 뜻이야. 자, coincide. 자, 따라하세요. Coincide. 자, coincide. 동시에 일어나다. 일 번. 그 다음에 동시에 일어나니까 어떤 게 동시에 일어나니까 일치하지요. 그래서 일치하다 두 가지로 알아놔라. 일 번, 이 번. 그래서 다음 시험 물어볼 때 coincide 두 가지 뜻 써라. 그러면 동시에 일어나다, 일치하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 다음 거기에 이에 밑에 거 한번 보자. 자, coincident. 요 발음 여기선 side가 아니라 cident가 됩니다. 자, coincidence. 다시 coincidence. 자, 동시 발생, 우연의 일치. 일 번, 이 번. 야, 동시에 발생하면 뭐야? 거의 우연의 일치죠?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다, 일치하다. 이렇게 외워놓고 이엔씨가 붙으면 뭐를 만들어준다? 명사를 만들어주니까 동시 발생, 우연의 일치. 자, 그 다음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상 수준의 단어입니다. 자, priority 발음 따라하세요. Priority, priority. 자, 우선상, 우선순위 뭐 이런 뜻인데 요거는 뭐 안 해도 돼요. 요거 우선상. 이거는 뭐에서 나왔냐면 까똑. 자, prior를 좀 봐놓으세요. Prior. Prior. 이게 여기서 나온 명사가 priority입니다. ITY 붙으면 명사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사형 접미사라고 그러죠. 어, 어 단장해 놔줘. 자, prior이 사전에, 그러니까 이전에 이런 뜻이야. 그래서 우선의 이런 뜻입니다. 우선의.
그러면 priority가 되면 그게 명사니까 priority, 우선사항, 우선순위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 단어를 먼저 외워놓고 ity 붙으면 명사가 된다. 그걸 생각을 하면 되겠지. 명사형 접미사 priority, priority 우선순위, 우선사항, priority 우선의, 사전에 뭐 이런 뜻. 그 다음 population 따라주세요. population. 자, 인구나 그 다음에 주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인구나 주민. 아, 녹음하고 있나? 어. 자, 그 다음 evident. 자, 별표. vid에 별표 치세요. vid. 자, 우리 가성비 있게 단어를, 가성비 있다는 건 뭐야? 오래 한 번 외우고 오래 남는 게 가성비가 있겠지? 자, 그래서 자, 이거 어근을 정리를 해줄 테니까 자, vis 또는 vid 요거는 무슨 뜻을 갖는다? 영현이 무슨 뜻이야? V, vis나 브이아이디가 갖는 어근은 자, 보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보다. 보다. 단장에다 적으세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텔레비전. 그죠? 여기도 뭐가 들어갔어? 브이아이에스가 들어갔죠. 그러면 이건 뭐야? tele가 멀리, 멀리서 보는 거예요. 멀리 있는 걸 보는 거야. 멀리 있는 외국에 있는 소식을 멀리 있는 걸 볼 수 있게 만든 장치가 텔레비전이에요. 이해됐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또, 자, visible이 있죠. visible. visible. 여기도 뭐가 들어가 있어? vis. 이것도 보는 것과 관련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볼 수 있는 이런 뜻이 됩니다. 볼 수 있는. 자, 그 다음 또 뭐 있을까? revise. 여기도 뭐가 들어가 있어? 브이아이에스가 되지? 이것도 보는 것과 관련돼. 그러면 다시 보는 거야. 뭐가 틀린 게 없는지 다시 보는 거죠. re가 다시니까. 다시 보다. 그래서 무슨 뜻이 나오는 거야? 다시 보면 수정할 게 보이죠. revise, 수정하다. 틀린 거 있나 없나 다시 보는 거야. revise, 다시 보다. 자, 그 다음 devise, devise. 자, 또 뭐 있을까? envision, envision. 오, 다 있네. 진짜. impro, improvision.
Improvise, improvise, envision. 자, 디이는 무슨 뜻이지? 디이는 아래로라는 뜻이야. 그죠? 그럼 아래에서 보다. 자, 아래로 보다. 자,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너네 생각하는 사람 로댕을 생각하면 돼. 뭔가 궁리할 때 이 사람 이렇게 했지. 로댕. 로댕 알아? 로댕? 그 조각상? 걔 이러고 있죠. 아래에서 보는 거야, 이렇게. 뭔가 궁리하는 모습 아니야? Devise, 아래에서 보다. 아래로 보다. 하, 어떻게 하면 너, 너네를 영어를 잘 가르칠까? 고민하는 모습이지? 그지? 그래서 devise, 아래에서 보다. 그래서 뭐뭐를 궁리하다. 궁리하다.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됐죠? 이건 로댕 생각하면 돼. 아래에서 보다. 자, 그 다음 envision. 자, 이거 비, vis가 또 나왔지? 이에는 뜻이 뭐야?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 그랬지. N. 들어봤어? 어. 그러면 이건 우리말로 하면 보게 만들다지? 그래서 무슨 뜻이 나오는 거야? 머릿속에서 보게 만드는 거야. 아, 우주에 도착하는 방법이 뭘까? 머리로 보게 하는 거. 머리를 이용해서 보게 하는 거. 상상하다죠. 그래서 요 뜻을 외우는 거야. 머리, 머리로 보게 하는 거야. 머리로 보게 만들다. 그래서 뭐야? 상상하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 자, 그 다음 improvise. Pro가 무슨 뜻이에요? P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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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 Pro. 그렇지. Pro는 이 어근이 앞으로라는 뜻이에요. 영현이 몰랐으면 써놓고 앞으로. 그러니까 이 어근을 외워놓으면 단어를 갖다가 여러 번 안 하고 그냥 몇 번만 해도 기억이 오래 남은 가성비. 자, 그러면 im은 반대말이지. 아니다. 반대지. not의 뜻이 있지. 그럼 앞으로 보다죠. 미리 보는 거야. 그럼 앞으로 보지 못하는 거야. 앞을 보지, im 붙었으니까. 앞을 보단데 not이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거야. 뭐 앞에 어떤 거를 뭐, 어, 예상하고 기대하고 뭐 이런 걸 앞을 보지 못하는 거야. 그럼 뭔가를 즉흥적으로 하겠지. 그지 않아? 앞을 내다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 즉흥적으로 하게 되겠지. 그래서 improvise가 즉흥적으로 뭐뭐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어를 외울 단어들이 있어요. 어? 뭐 비전도 있고 뭐 어? 자, 이렇게 정리하면 돼. improvise. 앞을 보지 않고 하는 거야. 그러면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이렇게. 자, vid도 보다의 뜻을 갖고 있죠. 너네 뮤직비디오 알아? 뮤직비디오. 있지? vid 있어 없어? 보는 거죠. 그지? 보다. 보다의 뜻을 갖는 거야. 그러면 에, B, don't. 됐죠? 이엔티인가? 음. 그지? 이엔티지? 자, 잠깐. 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vid가 있죠? vid를 딱 밑줄 그어 넣는 거야. 그럼 vid가 보다잖아. E는 뭐니? 이엑스의 뜻이야. 거기서 발음 때문에 빠진 거야, X가. 이엑스는 영현이 무슨 뜻이니? 이엑스의 어그 이 뜻이? 몰라. 그럼 저기 주, 아우, 와차마리 커리 뭐지? 뭐야? 너 이름 갑자기 까먹었어. 어. 이름 뭐지? 유성이. 미안해, 유성아. 이엑스의 뜻이 뭐야? 그렇죠. 바깥이라는 뜻이야. 바깥. 이거 외워놓으면 아주 유용하다. EX 바깥이라고 써놓고. 그러면 바깥으로 보이는 거죠. 바깥으로 보이는 거지. 그러면 어떤 사실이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이렇게 보이면 그건 명확해지지. 명백하고. 그래서 evident가 바깥쪽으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명백한이 되는 거야. 그럼 너네가 이거 이 단어 외울 때 요 이엑스라고 하고 바깥쪽으로 보이다 이렇게 써놓으면 좋죠. 바깥쪽으로 보이다. 이렇게 해놓고 뜻을 뭘 외우는 거야? 명백한 이렇게. 이해돼? 영어 이해돼? 어. 자, 명백한. 자, 그러면 여기 봐. Evidence는 뭐야, 그러면? 거의 ENC 붙으면 명사니까. 바깥으로 보이는 것이지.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런다? 증거가 됩니다. 어, 증거. Good job. 어, 명백한 어떤 것이니까 증거가 됩니다. 그러면 vis나 vid를 외워놓을 만 하겠죠? 이렇게 많이니까. 자, 이거 다 적어놨죠? 잘가. 어. 자, 그럼 여기 뭐야? Evident 나왔죠? 바깥으로 보이는 거니까 명백한.
자, 명백한. 그 다음에 동의어 obvious입니다. obvious. 여기도 뭐가 있니? 브이아이가 있지? 이것도 브이아이에스, 브이아이에서 나온 거야. 보다야 이것도. 그러니까 보이는 거니까 명백한이 나온 거야. 자, 자, 그 다음 다음 단어 temporary. 다시 한번 temporary. 자, 템포가 무슨 뜻이야? 템포. 박자지. 박자는 뭐와 관련이 있어? 시간하고 관련된 거야. 그래서 템포는 시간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템포. 그럼 시간과 관련되니까 일시적인. 템포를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딱 일시적인. 그 다음에 반대말은 이것도 다 고등학교 단어네요. permanent라고 하는 겁니다. permanent. 영원한. 뭐 동의어도 하나 가르쳐 줄게요. 자, 야, 우리 이게 터널 보면은 고속도로 터널 있죠. 자동차. 근데 터널이 긴 거 있지. 이 터널, 이 터널 길다. 이 터널 영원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세요. 이 터널. 이 터널 어떻다? 영원하다. 이 터널이 영원하다. 이렇게 보세요. 어우, 길다. 이 터널 너무 길어. 이 터널 너무 길어. 영원하다. 이 터널. 그래서 이 터널도 영원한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유치해도 이렇게 외워도 기억에 남기게 하면 되는 거지. 아, 이거 뭐야? 자, 따라, 따라하세요. Aspect. Aspect. 자, 또 좋은 거 많이 가르쳐 줄 테니까 또, 또 가성비 좋은 것도 가르쳐 줄게요. 자, spec 써놓으세요. 스펙. 이 어근은 이 어근은 스펙은 보다에서 나왔습니다. 이것도 스펙. 우리 직장 구할 때 뭐가 많아야 되지? 스펙을 쌓아야 되죠. 그 면접관에게 보일 게 많아야 된단 말이야. 스펙이 스펙이 많아야 돼. 그것도 보이는 거야. 스펙. 자, 그러면 거기서 이제 가겠습니다. 자, 스펙이 보다야. 어? 자, 스펙. 자, 스펙은 이렇게 정리합시다. 보다에서 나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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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몇 개를 가져갈 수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inspect. Inspect는 뭐예요? 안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야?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 안을 보는 거야. 조사하다.
자, respect는 뭐야? Respect는? 자, 왜 존경하다지? Re가, re가 다시죠. 다시 보는 거야. 존경할 만한 사람은 다시 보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respect가 존경하다예요. 그러면 expect는 뭐야? 원래 s가 있었는데 s가 발음 x 때문에 겹쳐서 s를 뺀 거예요. 그럼 뭐야? Expect가 바깥을 보는 거죠. 그지? 이엑스가 아까 바깥이라고 그랬지? 바깥을 보니까 예상하다. 자, 그 다음. 자, prospect는 뭐야? Prospect. Prospect는 뭔데? Prospect. Pro가 뭐라고 그랬어? Pro, pro, pro. 앞을 보는 거죠. 그럼 예상, 기대. Prospect. 응, 모든 명사, 명사는 동사 의미도 같이 있는데, 어, 명사로 알고 있으세요. 어. 자, 그 다음 또 뭐 있을까? 어, aspect. 자, 이 a가 to라는 뜻이에요. To가 뭐뭐 쪽으로 향해서 이런 뜻을 갖는 가, 가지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을 향해서 본다란 얘기야. 그럼 어떤 모습이 있으면 어느 쪽에 어느 쪽을 향해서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다양한 시각이 나올 수가 있겠지. 어느 쪽을 향해서 보다. 그래서 관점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Aspect. 관점, 어떤 양상, 국면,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파국의 국면에 놓였다. 어? 망하는 국면에 놓였다. 막 이렇게 했을 때 이것도 바라보는 점이잖아. 바라보는 곳. 그래서 관점이나 양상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스펙을 많이 정리했죠. 자, 스펙 알아놓을 필요가 있겠지. 자, 그러면 다시, 다시 일로 가. 자, aspect 했습니다. 측면이나 이것도 측면이라는 것은 측면 여기다 양상, 관점 이렇게 써놓으세요. 같이. 이것도 바라보는 거예요. 어, 끝났어! 왜 일로 나와? 사십사. 왜 앞으로 갔어? 사십사.
잠깐만. 시원하다. 자, 그 다음에 intend지? 자, intend 정리해줄게. 자, 일단은 intend는 뭐뭐 할 작정이다, 의도하다 이렇게 외우면 돼. 자, 거기에 명사는 intention입니다. tion 붙으면 명사를 만들어줘. 의도라는 뜻이야. 여기서 나온 거죠. 자, 그 다음에 동의어가 mean이 있는데 mean은 두 가지 의미로 일단 알아놔. 의미하다도 있고 또 하나 뭐뭐 할 작정이다, 뭐뭐 할 의도이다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래서 동의어는 mean입니다. 그리고 도, 하나 더 욕심내면 mean은 you are mean 하면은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야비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야비한. 자, 그 다음에 chase 들어갑니다. chase, chase. 발음 한번 따라자. chase, chase. 자, 뒤쫓다, 추적하다 아무거나 외우세요. 하나 외우면 돼. 아무거나. 명사도 chase, 동사도 chase인데 동사 자리에 있으면 추적하다, 명사 자리에 있으면 추격 이렇게 외우면 되니까 뿌리는 추적하다, 추격 아무거나 외우세요. 자, 그 다음 polish, polish. 광을 내다, 광택제. 자, 그 다음 reward, reward. 자, reward. 여기도 이제 하나 다시 한번 봅시다. 자, ward가 뜻이 뭡니까? ward. 이 어근이 ward, ward. 쪽으로라는 뜻이야. 쪽으로. 자, 그러면 downward는 무슨 쪽이야? 무슨 말이야? downward. 여기 봐야지, 재경아. 재경아! 여기 봐야지. 자, downward는 무슨 뜻입니까? 아래 쪽으로죠. 그죠? 그 다음 upward는 무슨 뜻입니까? 빨리 잘 적어! 자, upward는 무슨 뜻이에요? 위쪽으로요. 자, 위쪽으로요. 자, 쪽으로 가는 거 이제 있겠지. 그럼 re가 뭐야? 다시나 뒤라는 뜻이죠. 자, 물건을 어떤 선물을 받았어. 다시 그쪽으로 주는 거야. 다시 그쪽으로. 그건 뭐야?
보상하다, 보답하다. 이렇게 보면 되죠. 다시 받은 사람, 준 사람은 쪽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상하다, 보답하다. 자, 그 다음 단어. 이거는 알 것 같아요. Destroy. Destroy. 파괴하다. 그 다음에 요 동의어 꼭 외우시고 ruin입니다. Ruin. Ruin. 자, 그 다음 costly. Costly. 자, 이거는 ly가 붙었다고 해서 부사가 아니라 명사에 ly 붙은 거예요. 명사가 cost가 비용이라는 명사죠. 거기에 ly 붙었으니까 형용사가 됩니다. ly 붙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부사인데 형용, 명사 ly 붙으면 형용사입니다. 자, 그러니까 돈이 나가는 거야. 그럼 많이 값비싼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이거 다 지워버리고 그냥 값비싼 이렇게 외우세요. Costly, 싼 건 cheap 알겠고. 자, 그 다음 mend, mend. 자, 수리하다, 고치다, 동의어 repair. 또 하나 fix도 알아놓으세요. 자, 그 다음 grateful 감사히 여기는. 자, resource, resource 자원이나 재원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다음. 아, 이것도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caution 따라하세요. Caution. 조심, 신중. 자, cautious. 이건 OUS 붙었죠? 그럼 뭘 만들어준다? 형용사를 만들어줍니다. 형용사. 조심스러운. 그 다음 fit into 따라하세요. Fit into. 꼭 들어맞다야. 꼭 들어맞는 것은 뭐 하는 거야? 적합한 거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그 다음 pass away. Pass는 뭐야? Pass의 일단 뜻. 먼저 패스를 일단 뜻을 외워놔. 패스는 일단 뜻이 통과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통과하다는 어떤 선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통과하는 거야. 우리 축구할 때 뭐해? 패스하죠? 그러면 여기 수비수 이 경계병을 경계막을 넘어가는 거야. 이런 게 다 패스예요. 그 다음에 소금을 절여주세요 하면 뭐야? 소금 좀 주세요. 영어로 pass me the salt야. Pass me the salt. 소금을 건네주는데 요 사람 그 경계선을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Pass me the salt. 그럼 pass away는 죽음의 경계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패스하는 거예요. 그래서 away는 멀어지는 거죠. 죽음의 경계선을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사는 거야, 죽은 거야? 죽은 거죠. 그래서 pass away는 사망하다. die보다는 좀 약간 공, 공손한 그런 표현입니다. Pass away. 자, 죽음의 선을 넘어갔다. 그래서 pass away. 자, 다음 장. 그러면 그 니네 그 나머지.